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패밀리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단독 인터뷰 이찬원, 학창시절 죽을 뻔했을 정도로 끔찍한 사고를 당한 과거 폭로. 충격적인 원인은 팬들이 이찬원에게 당장 그 행동을 멈추라고 당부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최근에 이찬원 화보 촬영하고 단독 인터뷰 진행했다. 인터뷰에서 내용은 무엇인지 자세하게 들어봅시다. 첫 번째 문제, 친구들에 둘러싸여 사는 애주가시던데. 이찬원은 네, 맞습니다. 고등학교 땐 기숙사 생활을 해서 공부할 수밖에 없었고요. 대학 입학하고선 술이란 고삐가 풀린 겁니다. 삼백육십오 일 중 삼백삼십 일은 술 마시고 사십 일 연속 술 마시다 위경련을 일으킨 적도 있고요. 한 곳에서 모임을 세 개 정도 잡아서 서로 다 소개해주고 We Are the World로 술 마시는 걸 좋아합니다. 고 젊은 시절을 추억하곤 했다. 기자, 노래하는데 술은 안 좋을 텐데요. 이찬원 작년 구월에 상경해서 십이월까진 술을 완전히 끊었어요. 노래에 집중하다 보니 술은 많이 줄었지요. 그럼 주량은? 좋아하는 주종은요? 이찬원 소주 사, 다섯 병. 탄산을 안 마셔서 맥주는 안 마시고요. 양주는 주는 대로 먹습니다. 몸 안 좋은 날이면 소독하는 마음으로 꼭 소주를 마시지요. 음주 외 취미는요? 이찬원 게임은 안 하고 검색을 틈나면 합니다. 그리고 수다 떠는 거 좋아해요. 미스터 트롯에 함께 출전했던 구십육 년생 동갑내기 친구들과 쥐띠즈를 결성했는데 그 친구들과 엄청나게 수다를 떨지요. 많이 쳐보는 검색어는? 이찬원 답했다. 가끔 제 뉴스가 영탁이 형보다는 많을 때도 있는데 영웅이 형은 못 이기겠더라고요. 영웅이 형을 이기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 덧붙였다. 이어 실용음악과를 가지 않고 경제학과에 진학한 이유는요? 이찬원은 고등학교 때까지는 음악의 꿈을 접었던 상태였어요. 가수를 꿈꾸셨던 아버지가 힘든 길이라고 반대하셨고 큰아버지도 엑스트라로 활동하시다 작고하시고 아, 경제학과를 간 건 고삼 담임이셨던 권오갑 선생님 권유 덕분이었어요. 제가 회장 부회장 임원을 계속했고 앞에 나서는 거 좋아하니까 선생님 하면 정말 잘할 것 같다고 경제과에서 교직 이수를 하라고 적극 권하셨거든요. 라고 답했다. 다음 문제는 미스터 트롯은 그럼 어떻게 출전했나요? 이찬원은 제가 군대 갔다 오고 나서 아버지 생각이 바뀌셨어요.
작년 이월에 전국 노래자랑에 나가서 대상을 받고 나서였죠. 정하고 싶으면 해보라시면서요. 미스터트롯 지원했을 때 제 목표는 백인 오디션이었어요. 마스터분들 앞에서 실력평가 한번 꼭 받아보고 싶었는데 진또배기가 화제되고 거듭거듭 올라가게 됐죠. 살면서 이런 기회는 두 번 다시 안 올 것 같아요. 라고 밝혔다. 복학은 한동안 어렵겠네요. 라는 질문에 이찬원이 영남대학교 총장님과 교수님들이 연락 주셨어요. 지금 하고 있는 거 열심히 하고 축제 때 한번 와달라고요. 라고 웃으면서 답했다. 이 인터뷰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